십일월 팔 일 토요일 분데스리가 십 라운드 유니온 베를린과 바이에른 뮌헨의 맞대결이 펼쳐집니다. 홈팀 유니온 베를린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를 기록했어요. 최근 두 경기 무패를 이어가고 홈에서는 네 경기 연속 무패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라미 케디라가 중원에서 중심을 잡고 있고 쓰리백 라인도 준수한 수비력을 유지 중이에요. 최근 홈 네 경기에서 이 실점, 집중력 좋은 모습입니다. 하지만 상대는 무패 행진의 바이에른 뮌헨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오 승을 거두며 십육 득점 이 실점을 기록했어요. 주중 챔피언스리그 피에스지 원정에서도 승리하며 시즌 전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리그에서도 아홉 경기 전승 득실 베이식으로 완벽한 흐름이죠. 제 양팀의 최근 다섯 번 맞대결에서는 뮌헨이 사 승 일 무로 압도적입니다. 하지만 베를린은 홈에서 뮌헨 상대로 다섯 경기 연속 득점 중이에요. 이번 경기 뮌헨의 화력과 베를린의 홈 이점을 고려하면 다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. 기준점 삼 오버를 추천드립니다. 경기 조합 참여는 프로필 링크 클릭해주세요. 프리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